다 까고 계시네. <laughs>
음.
그래서 전도는 좀 됐어요, 교회가?
아니, 저기, 그러니까 먼 식구들인데 그걸로 때문에 안 나왔던 사람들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와서 뭐 그냥 뭐 자기 집까지 그러니까 아, 여기 다니는 교인들인가 보다 이렇게 내가 생각하고 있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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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반가워하고 뭐 이렇게 좋아하고 그런 거 보니까 이제 오지 않고 집에서 듣던 사람들 그런 사람 한 서너 사람 오고 젊은 목사님인데 아직 저기 교회를 못 맡아서 그러는지
음, 음, 음,
이 교회를 나오고 있어.
음.
근데
젊은 목사님이? 음, 음,
잘생겼어. 아주 잘생겼어. 근데 저기 그 오늘은 그 부인이라대.
음, 음,
부인도 왔대. 거기다 놓고 부인도 왔어. 아주 그 저기 이 국을 맛있게 했더라고. 그 저기 닭게장. 근데 나는 매워가지고 아니 그리고 밥을 또 금방 먹고 가고 그래서
음, 예, 음,
나 일어나서 옷 입고 나오니까 금방 가셨다고 그래.
음, 예.
교회. 그래서
일찍 갔어요. 오늘은 일부 예배 보느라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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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 입고 나왔더니
음. 일찍 일어나셨네, 그럼 어머니도.
그래서 그때 교회 가려고.
<laughs> 너무 일찍 일어나신 거 아니에요, 그럼? 우리가 갔을 땐 일찍인데.
그래, 그래, 아이고. 어떻게 잠을 언제 잠이 드는지. 그래도 아주 잘 자니까 그냥 이제 자는 거 가지고 이제 신경 안 써.
잘 주무셨어요? 잘 주무시긴 해요?
응.
음.
꿈을 그렇게 맨날 무슨 그런 꿈을 꾸나 몰라 우리 집에서.
꿈을 꾸세요? 음.
그냥 돼지를 얼마나 큰 걸 잡았는지
응. 돼지 잡을 일이 또 좋은 일이 있을래나?
아주 고기만 굉장히 많은데 사람들이 막 그릇 가져와서 동네 사람들이 다 퍼가고 와서 다 먹고 그냥
응. 응. 어머니가 막 그렇게 해주고 싶은 모양이신데?
그렇게 했지.
사람들? 어. 사람들 막 해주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그런 꿈을 꾸시는 것 같은데?
예. 그렇게 많이는 못 해줘도 늘 베풀고 살았지.
응.
그러니까 뭐 가면 그냥 사람들이 괜히 좋아하지 않아.
음, 음, 음. 그럼.
그냥 아주 잘해주니까.
그래, 잘해줘야 좋아하지, 뭐, 사람들은.
음, 음. 그래서 대우는 받지. 근데 사실은 그런 게 사람 사는 것 같아.
그럼요.
아, 그 전도사님도 자꾸 그냥 아주 저기 전화가 자꾸 오는 것은 뭐 얘기는 안 해도 선교 좀 해달라는 뜻이지 뭐 말은 안 해도 말아야지 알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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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기도만 많이 하고 있다고 그랬어.
그럼. 그 공주예요?
공주. 이번엔 공주 그거 우리 김장 맨날 해주고 뭐 있기만 하면 저기 하더니가 암 안 걸려가지고 암 수술해서 지금 아주 그냥 그거 암 수술한 건 어디 갔더니 그거 항암제 맞느라고 항암제를 아주 8번 맞아야 돼서 아주 고생을 많이 하고 있대.
음. 암 걸렸대요? 네. 음, 음, 세상에.
전화 한 번도 안 했어.
음, 이제 거의 다 준비가 됐네.
응? 내가 잘라놓고.
응? 얘가 이제 내려가기만 하면 밥을 먹을 수 있어요.